대저택 소리 한번
Wow.
Let's go, let's go.
여러분, 열렸어요. 와! 와! 와, 잠깐만, 이거 뭐야? 와, 뭐야, 세상에, 뭐야!
한 번쯤 그려왔던 그날이 올까 소중히 바라왔던 내 맘만
와, view 진짜 예쁘다. 와, 대박이다. 너무 예쁘잖아. 와, 저기 뭐야? 와, 여기 진짜 좋다. 여기 4명이 쓰는 건가? 와, 최고다, 최고. 욕실이야?
어머, 어머.
어머, 물 나와, 물 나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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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뭐 하려 있는 거야? 어머.
너무 좋잖아. 나는 애기집.
우리 이렇게 자자.
지금은 화면 조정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프로미스나인과 더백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옥상이네. 옥상이네. 와, 와, 진짜. 와, 와, 경치 너무 좋아. 와, 와, 최고다, 진짜. 와,
대박.
저거 바다야?
저기 건너면 바다예요.
바다 보이네.
바다, 바다.
라라라라라라 노래를 부르며 라라라라라라라 상쾌한 바람 속에 쌓였던 먼지
언니, 언니. 저 공원 너무 예쁘지 않아요?
배.
간만에 여유로운 모든 걸 잠시
하나, 둘, 셋.
여기 지금 우리는 제주도.